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앞으로 그린광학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지 간단하게 설명하겠습니다. 제가 11월 19일, 23일에 영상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이 주식이 상승하려면 23,000원 위로 종가를 마감하고서 그 다음에 횡보하는 모습이 나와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게 아니라면 이 주식은 16,000원까지 내려올 수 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내일부터 그린광학 이 주식 잘 지켜보셔야 됩니다. 제 영상을 이전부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니 오늘 23,000원 위로 오늘 종가를 마감을 했고 횡보하는 모습은 아직 안 나왔는데 왜 잘 지켜보라고 하는 거지 싶을 텐데, 지금 보세요. 횡보하는 모습이 아직 안 나왔지만 이유가 뭐냐면 어제랑 오늘 11월 25일, 26일 어제랑 오늘 분봉 차트에서 그림이 굉장히 좋게 나왔어요. 그래서 조만간에 일봉 차트에서 장대 양봉이 하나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장대 양봉이라 함은 제가 등락률로 말씀을 드리면 최소 18%짜리의 장대 양봉을 의미합니다. 충분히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급히 영상을 찍고 있는 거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한 대로 23,000원 위로 오늘 종가를 마감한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충분히 이 가격대에서 계속 지지를 하면서 횡보를 하잖아요. 크게 상승이 나올 수가 있어요. 지금 다른 신규 주식들은 상한가를 가기도 하고 주가가 많이 올랐는데, 그린광학 이 주식은 상장을 하고 나서 하락을 한 다음에 계속 지금 횡보만 하고 있습니다. 그쵸? 지금 하나도 오른 게 없는데 지금 이 주식에 대해서 끝났다 하는 게 아니다 이렇게 말하는 글들이 있는데, 여러분 이 주식은 안 끝났습니다. 아직 기회가 남아 있어요. 그러니까 횡보를 하는지 정말 잘 지켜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미 분봉 차트에서 그림이 좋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주가가 상승할 확률이 높아요. 설령 내일이나 내일 모레 장대 양봉이 안 나오고 주가가 하락하는 모습이 나와도 크게 걱정은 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다시 횡보를 거쳐서 재차 상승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새로 이 종목을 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방금 말한 내용 참고해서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제가 10월부터 11월 26일까지 수익률이 140%가 넘습니다. 뒤에 내용이 나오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고, 현재 그린광학 주식 보유하신 분들 혹은 이 종목 새로 매매하실 분들, 내가 정말 어떻게 대응할지 모르겠다 그러면 문자를 주세요. 제가 참고자료 제공할 테니까 내용을 보시면 이 주식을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지, 어디까지 우리가 목표가를 바라봐야 되는지 제가 자료를 드릴 테니까 그 자료를 보시고 대응을 한번 해보세요. 수익률에 대한 영상은 서브 채널 한국주식TV에 다 남아 있으니 언제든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여기 돋보기 모양을 클릭을 하시고 종목 이름을 검색해 보시면 영상이 보일 겁니다. 그래서 서브 채널도 같이 구독해 주시고 영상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제가 방금 수익률을 공개했는데 그게 정말 진짜인지 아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썸네일이 보일 겁니다. 유튜브에 영상이 다 남아 있어서 지금 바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유튜브 채널에 가시면 돋보기 모양이 보일 겁니다. 거기서 검색란에 예를 들어서 HVM 종목에 대해서 검색을 해보시면 제가 보여드린 썸네일 그대로 영상이 나올 겁니다. 이 종목뿐만 아니라 이전부터 최근까지 목표가에 온 종목들 전부 다 영상이 다 남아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단기 관점 위주로 종목들을 알려드리고 있는데 최근에는 중장기로 봐야 되는 종목들도 많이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계속 영상을 업로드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제가 엑셀 자료에 하나하나 내용을 다 입력하고 있습니다. 이건 10월달 수익률이고 10월에는 93%의 수익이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11월에는 사진을 보시면 50%의 수익을 발생했습니다. 두 개의 수익을 합치면 현재 총 누적 수익률이 143% 됩니다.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면 영상을 올린 날짜, 그리고 종목 이름, 유튜브 주소, 영상에서 처음 올렸을 때 주식 가격이 얼마였는지, 목표가는 얼마라고 얘기를 했고 어디까지 미리 하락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는지 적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목표가가 언제 왔으며 실제 주가 움직임은 어떠했는지 자세하게 하나하나 내용을 다 기입하고 있습니다. 아래 보시면 한택 같은 경우는 수익률이 공백 처리가 되어 있는데 왜 그러냐면 저는 경험한 종목만 수익을 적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택 종목은 그러지 못했기에 공백 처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10월 수익은 93%, 그 다음에 11월 수익은 50% 발생했습니다. 분할 매수를 했다면 그 이상의 수익이 충분히 가능했습니다. 소통방에서는 당일의 장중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자세하게 알려드리고 있어서 사실 이것보다 수익률이 더 높습니다. 중장기의 관점으로 우상향이 가능한 종목이 있는데 산업보고서를 직접 확인하고 뽑은 종목들입니다. 원하시면 어떤 종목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가 4000포인트를 넘기는 상황이 이미 왔습니다. 요즘 주변을 보면 많은 사람들이 주식 투자를 하고 유튜브 방송을 합니다. 주변에서 이번에 얼마 투자해서 몇 배 먹었다, 이 정도 벌었다, 이런 얘기를 들으셔도 조급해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이 시장은 계속 기회를 줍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 영상으로 알려드릴 겁니다.
저는 정확한 목표가를 미리 말씀을 드렸고 목표가에 온 종목들이 존재합니다. 10월 수익률, 11월 수익률 이미 다 보여드렸습니다. 앞으로도 보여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해도 늦지 않습니다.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당장에 본인이 가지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대응할지 정말 모르겠다 그러면 저한테 문자를 주세요. 제가 참고 자료 제공할 테니까 그거 보고 한번 대응을 해보세요. 영상을 시청해 주신 분들께 도움을 드리고자 제가 수급 매매에 대해서 차트를 직접 보여드리면서 실전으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 쉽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직접 통계를 내봤습니다. 어떻게 통계를 내봤냐? 지금 현재 시가총액에서 지금 나와 있는 코스피, 코스닥을 다 합친 ETF 종목을 제외한 나머지 종목을 제가 이렇게 쭉 내려서 통계를 내본 결과입니다. 그래서 수급매매 대체 뭘 봐야 되냐? 삼천당 제약이 9월 22일 날에 여기 프로그램 매매로 보시면 480억이 매수가 됐습니다. 이날입니다. 저렇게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얼마 올랐죠? 27%가 올랐는데 그 뒤에 움직임은 어떻게 됐습니까? 28만 8,500원까지 상승하던 게 현재 21만 5,500원 이 가격에 머물고 있어요. 대체 왜 480억이나 샀는데 더 이어서 상승을 하지 않고 왜 내렸냐? 수급이라는 건 우리가 뭘 봐야 되냐? 딱 하나예요. 주체의 연속성. 이게 무슨 말이냐? 지금 키움증권을 사용하시는 분들 화면번호 0796을 입력해 보시면 이게 나올 겁니다. 종목별 투자자 이게 나올 텐데 봐야 될 거는 3개밖에 없어요. 외국인, 기관, 연기금. 나머지 것들도 봐야 되는 경우가 있지만 제일 중요한 건 뭐다? 외국인, 기관, 연기금. 이 세 가지만 보시면 됩니다. 방금 제가 주체의 연속성이라고 했는데 그 말은 무슨 말이냐? 한 군데에서 매수가 계속 들어왔다라고 해서 좋아하지 말자. 물론 주가가 올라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내려가는 경우도 있고, 거기에 대한 예시는 뭐냐? 좌측 아래를 보시면 삼성물산 이 외국인 쪽으로만 지금 매수가 잡혀 있습니다. 주가 9월달에 보면 그래도 상승을 했습니다. SK 마찬가지죠. 외국인 쪽이 좀 더 많습니다. 물론 기관 쪽에서도 짧게 며칠 정도 들어온 게 있죠. 근데 제가 말하는 건 연속성. 삼성전기도 보면 외국인 쪽에 수급이 잡혔죠. 이거는 한 군데 주체에서 매수가 들어와서 주가가 계속 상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락하는 경우도 있죠. 현대모비스도 보면요, 매수 쪽이 외국인이 잡혔는데 9월달에 하락을 합니다. 현대글로비스 마찬가지예요. 이런 경우가 있지만 여러분, 우리가 주식에는 100%가 없잖아요. 그런 게 있다면 그 사람이 전 세계 최고 부자겠죠. 그러면 우리는 투자를 했을 때 높은 확률을 가진 매매를 우리가 승부를 봐야 됩니다. 이 시가총액에서 제가 통계를 쭉 다 보면서 내보니까 어떤 현상이 있냐면, 이 두 가지 주체에 대해서 연속적으로 매수가 들어오면 좀 더 상승하는 경우가 있더라. 한 군데 주체에서 매수가 들어오는 것보다 최소 두 군데, 많게는 제가 언급한 세 군데, 여기서 매수가 들어올 경우가 좀 더 확률이 높더라. 수익 내기에. 그거를 통계를 내봤냐? 네, 내봤습니다. 제가 직접 하나하나 다 봤습니다. 뭐를? 수급이 어떻게 됐는지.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드리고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SK스퀘어 보실까요? 기관, 연기금 이 두 주체에 연속적으로 매수가 잡히니까 어떻게 됩니까? SK스퀘어 상승, 삼성전자 계속 상승을 이어왔지만 외국인, 기관 연속적으로 매수가 잡힌, 물론 중간중간에 매도가 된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상대적으로 봤을 때 매도한 것보다 매수가 더 많다. 다시 한 번 더 결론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뭐냐? 첫 번째는 반드시 재료예요. 첫 번째는 반드시 재료를 봐야 합니다. 하지만 이거를 설명을 드리려면 제가 영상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최대한 짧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수급이 잡힌 걸 봤을 때에 뭘 보냐? 외국인, 기관, 연기금 이 세 개만 봐도 된다. 하지만 한 군데에서 매수를 하는 것보다 최소 두 군데, 제일 베스트는 세 군데에서 동시적으로 연속적으로 매수를 한다? 그러면 앞으로도 좀 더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이 나오더라. 그거를 제가 직접 통계를 내보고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확률이 좀 더 높더라. 삼천당 제약에 대해서 왜 9월 22일 날 480억을 샀는데 왜 오르지 않나요? 라고 했을 때 삼천당 제약이 잡힌 이 수급의 상태를 보세요. 제가 말한 거랑 보면 다르게 가고 있죠. 지금 제가 말한 내용들 수급 매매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시다, 한번 공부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좀 더 자세히 알고 싶거나 내가 투자하는 데 있어서 어떤 참고 자료를 한번 받아보고 싶다, 화면에 보이는 이 번호로 수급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영상을 계획하고 그리고 찍고 녹음하고 편집하고 업로드하면 여러분 몇 시간이 걸립니다. 하지만 문자 5초면 됩니다. 궁금한 거, 내가 투자하기 전에 참고할 만한 자료가 없는지 받고 싶다면 수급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